진성한 돌은 어디 있는 거지? 블랙 에이리 아, 어쩜 저렇게 짜릿할 정도로 강할까? 어? 그 그게 무슨 소리야, 아크네몬? 너 혹시 블랙 우그레이몬한테 반한 거 아니야, 어? 아이. 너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니? 아, 아니면 다행이고. 하여간 정말 으이, 이 근처에 있는 게 틀림없는 것 같은데 신성한 돈은 어디 있는 거지? 어, 어. 난, 난 몰라. 빨리 피해야지 여기 있다가는 우리까지 당하겠어. 미라몬, 미라몬! 아? 응. 어? 그치, 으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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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차려 이 바보야. <목소리> あ、huh?